여기는 경주에 있는 원성왕릉입니다. 지난번 울산 태화사지 사리탑에 십이지상이 새겨져 있었는데요. 오늘은 경주에 있는 왕릉 중에 호석에 조각된 십이지상이 어떤가 보러 왔습니다. 여기 원성왕릉 입구를 보면은 양쪽에 그 특이한 석상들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거다. 경주 원성왕릉 석상 및 석주 일괄 보물 제 1427호 신라 38대 원성왕의 능 앞에 세워진 석조물들이다. 남쪽부터 화표석이라고도 하는 능역의 표시로 세우는 돌기둥이 있고, 문인상 있고, 무인상 있고, 돌사자 4마리 있고, 그리고 석주는 능의 입구를 알려주는 이정표 역할을 한다. 아, 요거 석주. 요거 석주 얘기하는구나. 요거. 그리고 이국적인 얼굴에 무인상이 있어 주목된다. 이 무인상은 신라와 중앙아시아의 문물을 활발히 했다는 그런 증거로 보기도 하고, 불교의 신장상과 관련짓기도 한다. 관복을 입은 무인상도 관복 위에 갑옷을 거쳤고 두 손으로 긴 칼을 세워지고 무관상으로 보기도 한다. 이 조각상은 관복으로 덮어 있어 칼자루가 보이지 않지만 두 벌 사이에서 칼끝을 확인할 수 있다. 아까 저기 속에 칼끝이 보인다 그 말이구나. 처음에는 되게 늠름하다, 용감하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계속 보니까 너무 익살스럽고 귀여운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귀엽다 그래서.
이태리의
귀엽잖아요. <laughs> 귀엽잖아요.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주먹을 불끈 쥐고 있는 무인석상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왕릉을 지키는 <laughs> 그런 모습. 어떤 학자는 이야기를 하기를 당나라 군대에 속해 있던 그 서역인 부대였을 거라고, 그들의 용맹성이 알려졌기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상징적으로 석상을 만들었을 거다 라고 이야기를 또 하더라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맨 앞에가 남쪽이니까 여기가 남쪽, 동쪽인가? 뭐지? 아, 저렇구나. 이건 뱀처럼 보이는데? 뱀처럼 보이는데? 그러면 북쪽이 어딜까? 아이고.
자축 할 때 자, 맨 여기 북쪽에 새겨져 있는 쥐 모양의, 쥐 모양 맞죠? 지신. <laughs> 그걸로 시작을 해서 한 칸 지나가고 두 칸 지나가고, 그 다음에 이게 많이 마모가 됐네요. 이거는 축, 소죠, 소. 뿌리가 하늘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좀 표가 나네요. 축. 올해가 흰소해라고 하는데, 여기도 몇 칸 띄운 다음에 호랑이 모양이 있고요. 이거. 오, 토끼는 제법, 아, 이게 토끼였구나. 이거는 토끼. 토끼.
작은 쪽으로, 작은 쪽으로 갈수록
응. 그러네.
대나무 이끼가 대신 이끼가
아, 그런가? 이 모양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칸, 두 칸 건너서, 말이 이제 있는 게 남쪽이라고 하니까.
정남.
오, 진짜 굉장히 많이 살아있네. 그렇구나. 오, 그 다음에, 아이고, 양이 아주 이쁘게, 뿔까지도 아주 잘 되어 있고, 그 옷에 주름 잘 살아있고,
몽키.
이런 걸 누가 조각했을까?
뒤에.
해, 이거는 그거네. 돼지. 고개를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고 있네. 거의 북쪽에 왔고, 우리가 처음 시작한 곳이 여기였구나. 다시 제자리에 돌아왔습니다. 여기가 북쪽이구나. 자, 다 둘러보고, 이중으로 호석이 되어 있네, 뒤에. 아, 나는 이게 호석인 줄 알았어, 처음에. 나는 이게 호석인 줄 알았는데, 1차로 저렇게 둘러져 있고, 뒤에 이중으로 이렇게 또 띠로 둘러져 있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막 따뜻한 그런 장소에 왕묘가 조성이 되어 있어서 아무도 없는 곳에 <laughs> 연초에 이렇게 찾아온 사람이 우리밖에 없네요. 후손들이 잘 되기를 원하는 어떤 기복적인 의미에서 십이지상을 그리고 또 이렇게 양옆에 사자와 무인들의 또 그런 상을 세웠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는 원성왕릉, 일명 괴릉이라고 하는 곳을 잠시 둘러보고 김유신묘로 가보겠습니다.